뭐야, 어떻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큐앤에이를 찍어.
찍어봤는데요. 아, 찍어볼 건데요. <laughs> 다시 오늘은 큐앤에이를 찍어볼 건데
제가 삼 년 만에 유튜브, 거의 삼 년? 사 년 만에 유튜브를 올리는 거라서
너무 부끄럽거든요. 지금 귀 빨개져서 숨긴 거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질문을 주면 제가 읽는 그런 방식으로 가볼게요.
시작합니다. 나이.
좀 잼민이 같이 생겼는데 저는 사실 고이입니다.
맞아요. 어. 이쁘게.
열여덟 살입니다.
키와 몸무게 궁금해요.
제 키는요, 백팔십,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다시. 시우님, 키 왜 이렇게 작아요? 키와 몸무게 너무 궁금해요.
제 키는 약간
백칠십 관상이긴 한데
백육십이고요. 육십, 백육십이고 몸무게는 아직 비밀입니다.
시우님의 엠비티아이가 궁금해요.
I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E가 육십?
이엔에프피?
음.
약간 꽃밭 그런 느낌?
음.
룰루랄라.
너무 미화됐어요.
아, 아니에요. 네.
네. 화장법.
야, 근데 제가 화장을 잘하는 게 아니라서. <laughs>
약간 아쉬운 대로 화장품 정보라도 알려드리려고 가져왔거든요.
오, 쿠션인데요. 저는 어뮤즈, 어뮤즈, 뭐야, 어디 써있어? 어뮤즈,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 포슬린을 씁니다. 아는 언니가 줬는데 라카 프루티 글램 틴트 미니. 이거 들고 다니기 근데 진짜 좋아요. 롬앤 더 주시 래스팅 틴트입니다. 이거 근데 색깔이 베어 애프리콧이에요. 이거 봄웜 베스트라길래 샀어요.
혹시 봄언니신가요?
저는 아무래도 봄웜이 추구미이긴 해요.
렌즈를 추천해주세요.
렌즈.
아, 렌즈도 근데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건 비비림 초코고 조금 추천을 해드리자면
오렌즈 중에 글로이, 글로이 시리즈를 좋아하고 앤드 블랙.
저도 오렌지.
약간 그게 완전 까맣거든요? 근데 약간 쌩얼 렌즈로 추천드립니다.
오, 오.
성적이 궁금해요. 네.
제 성적은 제가 <laughs> 저는 일 학년 때는 제가 항상 잘한다고 생각을 했어서 약간 좀 당당하게 말을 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 학년이 되니까 약간 좀 내려가는 중이라서 약간 말씀을 드릴 수가 근데 공부를 열심히 해보고 올려서 당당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 진로가 궁금합니다.
완전 정해둔 진로나 그런 목표는 아직 없거든요? 근데 과는 정해놨단 말이에요.
무슨 과죠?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가려 했는데
문과 탑이더라고요. 이 학과가 요즘에 좀 그래서 과를 낮추고 그냥 학교를 들어가는, 대학교를 들어가는 그런 전략을 선택을 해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인기가 많긴 하죠. 아, 전과.
맞아요. 낮은 과를 가서 전과를 할지 약간.
애긴남 vs 테토남 어느 쪽이 더 좋으신지.
근데 솔직히 겉모습은 테토가 좋거든요?
어, 맞아.
근데 속이 애견이어야 돼.
맞아, 애긴이어야 돼.
약간 거기서 오는 갭 차이가 귀여워.
시은님의 영의 경험 썰을 한번 들려주시죠.
네, 네 번? 거의 그 정도? 한, 한 것 같은데 이 네 번 중에서 한 달을 넘은 적이 두 번밖에 없어요.
지금은 좀 오래 가고 있어요. 딱 반지.
네네. 첫 만남 썰을 한번 들려주시죠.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 남자친구가 부끄럼쟁이라서.
완벽한 부끄럼쟁이십니다.
약간 대충 말하자면 제가 번호를 땄어요.
이상형이 궁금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상형을 답변을 하려면은 일곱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이 친구가 굉장히 이런 거에 진심이거든요.
간단하게 말을 하자면은 저는 일단은 감자상을 좋아해요. 저보다 하얘면 안 돼요.
나는 운동 잘하는 사람이 좋아.
저도, 저도요.
약간 좀 내가, 내가 공부랑 운동이 있다면은 운동을 더 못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못하는 거를 좀 더 잘하는 그런 사람이 끌리는 것 같아요.
비타민을 탈퇴하신 이유.
근데 이건 진짜 많이 몇 년째 여쭤봐 주시는 질문인데 막 제 입으로 딱히 말씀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가져왔거든요. 큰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나왔다기보다는 일단 저는 사실 아이돌이 꿈이었던 적이 없어요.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그때 이제 그 초딩 윤시우가 하고 싶었던 거는 유튜버! 유튜버가 하고 싶었는데 이제 <laughs> 거기 가면은 뭔가 좀 유튜버라는 그런 길보다는 좀 더 키즈돌? 아이돌? 그런 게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 보니까 이게 진짜 내가 약간 조금 하고 싶었던 게 맞나? 약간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키즈돌보다는 유튜버, 유튜버가 해보고 싶어서 나왔지만 그 후로 공부하느라 <laughs> 유튜브를 올리지 못했다. 공부하느라가 아닌 것 같기는 하지만 <laughs> 그래도 지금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짠!
이렇게 복귀를 했습니다. 복귀?
복귀했지.
복귀, 복귀했습니다.
좋아하는 비타민 노래가 무엇인가요?
일 년 동안 활동을 했잖아요. 근데 그 시간 동안 상당히 많은 노래를 냈지는 않아요. 당연하지만. 그래서 딱 기억에 남는 게 여러, 여러분이 좀 아실 만한 걸로 하트송! 하트송 아세요?
레고 프렌즈?
맞아, 레고 프렌즈.
저 그거 진짜 좋아했어요.
그거, 그거는 이제 제가 미아라는 그런 레고 캐릭터에 대입을 해서 연기를 했던 거라서 그게 좀 기억에 남고.
너무 좋아요. 제일 하기 싫었던 촬영이 무엇인지.
어, 근데 이것도 진짜 기억에 남거든요. 제가 촬영장에서 완전 엉엉 운 적이 있어요, 한번. 잡지 촬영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다른 친구들은 막, 막 이렇게 여신머리하고, 막 웨이브하고, 막 이쁘게 똥머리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근데 거기 헤어 디자이너님께서 저한테 약간 실험적인 머리를 시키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약간 팔 대 이 가르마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약간 승, 승마한 머리처럼 약간 아니 진짜 이렇게 여기서 완전 이렇게 여기가 뽕 이렇게 이렇게 완전 제가 여기 달아드릴게요.
그게 무슨 촬영?
그래서 그날 제가 촬영장에서 한 시간을? 한 시간을 거의 운 것 같아요, 완전. 그래서 좀 혼났거든요, 그때 아마 그 그때 기억으로는. 근데 그 촬영이 너무 하기 싫었어요, 그래서.
<laughs> 나였어도 하기 싫었을 것 진짜 에세이 가는 거나 개웃기네.
아니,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내가 나만 이렇게 이상한, 이상한 앞머리를 하고 그렇게 촬영을 하니까 너무 싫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끝!
이렇게 제가 엄청 목소리가 지금 나갈 것 같거든요. 이렇게 이렇게나 많은 질문들 다음 영상에서 보지 말아요. 안녕!
안녕. 보지 말아요는 뭐야?
<laughs> 안녕!